아, 너무 예뻐. 아, 이렇게 포카에서도 끼를 부리면 어떡하자는 건지. 대박! 아, 대박. 여러분, 저 이거 부, 그 뭐지? 사기당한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아, 대박. 이거 보내주셨네? 이벤트 당첨된 게 도착해서 부랴부랴 카메라를 켜봅니다. 배송비도 제가 안 냈고 그분이 대신해주셨어요. 이거는 하트 스티커인데 이렇게 편지도 적어주셨고 열세 명 이벤트인데 하트 스티커를 보내주셨어요. 정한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콥스. 응, 슈아 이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준이. 준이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근데 이거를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순영이 셀카. 그리고 원우. 안경 쓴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훈이. 지훈이 너무 귀여워. 아! 와, 뭐야, 이렇게 딱 중간에 끼워주셨어. 센스 있으시다. 대모. 요즘 명호한테 빠져버려서 오늘 원사이드 포카도 삼천 원에 샀습니다. 그리고 민규. 도겸이. 도겸이 이 셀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리고 요즘 미드 찍고 있는 승관이. 그리고 버논이. 버논이 귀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솔이까지. 제가 어제 이벤트 당첨되고 이틀 전에 또 이벤트 당첨돼서 진짜 착하게 살아야겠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뭔가 다 펼치지 못하겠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정한이 생일 기념으로 연 이벤트에 제가 당첨돼가지고 그 물품이 도착을 해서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윤정한이라고 적혀있어요. 이게 뭐냐면 비즈 키링인데 다섯 명 뽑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돼서 이 비즈 키링은 랜덤으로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저번에 브이로그로 올린 영상에 정한이 생일 카페 간 브이로그, 그 브이로그 생일 카페에서 이벤트를 했었는데 제가 또 당첨이 돼서 그것도 받으러 가야 됩니다. 연두색이고 음 이거는 양면 테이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적어주셨고 되게 글씨체가 귀엽고 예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자면 음 이, 이게 뭐지? 드림, 정한이 노래 드림이라고 적혀져 있고 여기에는 한이해가 적혀져 있습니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레, 네잎클로버가 제 취향 저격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요즘에 제가 드림 노래 빠져가지고 듣고 있거든요. 원래 사운드 클라우드 거기가 멜론처럼 요금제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어서 좀 잘 듣고 있고, 그리고 시작처럼이라는 노래가 유튜브에서 제가 입덕 초기에 봤었는데 그리고 나서는 영상을 안 봤거든요. 나중에 볼 영상에만 담아놓고. 근데 그걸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드, 듣고 나서 너무 좋아서 어제 그 영상 한 두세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이제 제 민규 최애 영상은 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음, 에어팟보다는 키링, 아니 에어팟보다는 가방 같은데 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잘 받았고, 그리고 지에스 반택을 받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나가긴 할 거거든요. 좀 귀찮긴 한데 갔다 와서 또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개 뜯어볼 게 있는데 시험 끝나고 살짝 선물 받는 기분이라서 기분이 좋아요. 이건 반택이고 특친분이랑 교환을 했어요. 제가 그 찬이 이기 포카를 주고 그분이 민규 고잉 화이트였나? 화이트를 주는 거였습니다. 전 이제 고잉, 아! 이거 쿱스네요? 뭐지? 이거 뭐냐면 그, 그 특친분한테 배송비만 내고 받은, 받은 포카입니다. 민규 건 배송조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귀찮아서 배송조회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엥? 뭐가 또 들어있는데? 이건 덤인데 여기 또 비공구슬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너무 분위기 있게 나온 것 같아. 이거 빨리 하드 슬리브 저도 사야 되는데 제가 팝콘에서 시키다가 계좌번호를 복사가 안 되길래 제 손으로 치다가 다른 사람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음, 언젠간 지금 누구한테 공구할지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왔고, 아, 이것도 펼칠게요.
그리고 이거는 손으로 뜯을게요. 이게 쿱스 포카랑 민규 포카. 탑로더에다가 배송을 해주신다고 하셨고 하자가 있어서 근데 이렇게 두 장이나 주셨어요. 완전 투명한 거. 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투명한 거 보면. 보호필름은 안 붙어있는 것 같고 너무 꺼내기 쉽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이게 이쪽에 하자가 있는데 근데 뭐 찍힘, 찍힘 하자니까 음, 굳이 빛비춤 할 리는 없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이걸 각각 사천 원에 받았어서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호프 셀카 버전. 그래서 저는 민규 호프 버전 다 모으게 됐어요. 아, 너무 예쁘다 실물. 그 입술 내밀고 있는 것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실물은. 아, 이거 너무 예쁜데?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마지막 이것도 호프 버전 포카인데 제가 요즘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슈아한테 빠져서 슈아 호프 버전을 샀습니다. 이걸 금요일에 이건 학교에서 사고 이건 집에서 어, 샀는데 원래 학교에서 이분한테 연락을 드렸다가 슈아 포카 사시는 분 연락을 드렸다가 안 보시길래 아, 돈도 아낄 겸 안 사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다음에 갑자기 연락이 와서 사버렸습니다. 아, 깜짝아. 두 개 시켰는데 한 개만 온 줄 알았어요. 보이시나요? 슈아. 제가 슈아 포카가 한 장도 없거든요. 저번 랜덤 뽑기에서 받은 그 구멤버십 포카만 있고 앨범 포카는 진짜 한 번도 안 나와줘서 없는데 제일 예쁜 걸로 매입했습니다. 되게 포장을 꼼꼼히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것도 실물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걸 본 순간 전 다짐했습니다. 오늘 정한이 저번에 앨범 깡에서 뽑은 그 보라색 니트 팔려고 내놨는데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호프 모음집처럼. 제가 요즘에 포카 욕심이 사라져서 거래하기도 귀찮고 그래서 진짜 아예 안 사고 있어요. 그리고 돈도 없다는 점. 제가 원래 오마이퍼피 콜북을 사려다가 포토북 포카가 너무 예뻐서 그거를 콜북을 포기하고 포토북 포카를 샀습니다. 아니, 포토북 다카포 버전으로 샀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 품절이 돼서 되게 뿌듯했죠. 제 통장은 통장이 되었지만 근데 방금 이만 원짜리 포카 팔아서 다시 살만해졌습니다. 그렇지만 포카는 사지 않을게요. 왜냐면 지금 딱히 사고 싶은 포카가 없어서. 진짜 하자는 한 개도 없고 이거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에 받았어요. 이게 어, 원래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아니면 그 이상이거나. 근데 만 삼천 원이길래 바로 이거랑 두 개 같이 있길래 샀는데 그날 밤에 번장에서 이걸 만 원에 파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시세 막 시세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같이 팔길래 샀어요. 이건 오천 원. 아, 너무 예쁘다.
아, 썰을, 썰을 좀 풀어보자면 그 명호 원사이드 포카를 삼천 원에 샀는데 트위터에서 발견해서 오픈 채팅으로 들어오라고 하셔서 들어갔는데 살짝 불길하긴 했거든요. 채팅할 때. 근데 제가 며칠 전에 폰을 바꾸고 오픈 채팅방이 사라져서 원래 화요일날 보내주시고 연락을 한다 했는데 연락도 없는 상태에서 수요일날 폰을 바꾸고 그 오픈 채팅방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사기 계좌 그걸 신고를 하려고 해도 증거도 없고 망해버렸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원사이드 포카를 준이, 우지, 승관이를 제일 먼저 사려고요. 원사이드 드블 하고 싶어져서. 그리고 갑자기 녹음실 슈아도 예뻐 보여서 그것도 살 계획입니다. 언젠간 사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원래 어제 영상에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오늘 반택이 한 개 더 와 있어서 두 개가 있거든요. 뜯어볼게. 그래서 카메라를 켜봅니다. 이렇게 두 개고, 어, 주황색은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그 특징님이랑 교환한 건데 일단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밖에 날씨가 너무 추웠고 어, 근데 뭔가 그래도 기분은 좋았어요. 살짝 너무 춥지도 않고 여름도 아니고 지금 가을이긴 하지만 살짝 가을이 없이 금방 겨울이 온 느낌이라서 조금 그렇습니다. 기분이. 뭘 되게 많이 챙겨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고잉 민규 포카일 겁니다. 이거는 먹을 거. 이렇게 먹을 거를 푸짐하게 챙겨주셨어요. 이 사탕 예전에 먹어봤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칼로 뜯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비공고시 없어서 하자가 살짝 있는 엣지콘 짜폴라를 주신다고. 제가 원래 짜폴라에 관심이 없었는데, 그리고 짜폴라가 진짜 짭으로 만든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고, 아 너무 예쁘다. 와, 근데 이게 진짜 고잉 포카치고 너무 그 사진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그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 살짝 그냥 제가 막 사고 싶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이 생겼단 말이죠. 근데 마침 이렇게 딱 주신다니 정말 감동입니다. 마치 제 마음을 읽은 것 마냥. 그래도 이렇게만 주셔도 엄청 푸짐하고 좋았는데 이것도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일단 이거부터 구경해야 돼요. 이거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 화이트 버전 아니고 그 블랙 버전인 줄 알았거든요. 이게 배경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근데 막 다른 브이로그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넣으신 분들이 꽤 있어요. 슬리브를. 근데 제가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콜렉트북 넣을 때 이렇게 넣을 때 위쪽으로 넣을 때 이렇게 원래 이 방향으로 해서 넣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기 밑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점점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계속 이렇게 넣을 겁니다. 아, 슬리브 빨리 사야 되는데 오늘 사야겠어요. 적당한 데 알아보고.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아, 이렇게 포카에서도 끼를 부리면 어떡하자는 건지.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칼로 뜯을게요. 엣지콘. 엣지콘? 아, 어, 엣지콘이 두 번째로 한 콘서트가 맞지 않나요? 제가 요즘에 아이디얼 컷에서 한 민규 처음처럼, 아 처음처럼이래. 그 시작, 시작처럼? 노래 제목이 뭐였지? 방금까지 들었는데 시작처럼? 시작처럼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거 요즘에 너무 빠져서 오늘도 듣고 어제 새벽에도 듣고 듣다가 무대 보고 싶어서 무대 보고 그랬는데, 아 이거 안 뜯긴다. 그래, 그랬는데 음, 이 얘기를 왜 했지? 아무튼 너무 그 노래에 빠져있어요 요즘. 민규가 보컬 파트가 많아지는 그날까지. 뭔가 이번에 힙합팀 힙합팀 그게 그걸 것 같아요. 제목을 보니까 그 보컬 발라드 노래. 슬리브 살짝 왜 이렇게 돼 있지? 근데 별로 상관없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하자 여기 있는데 여기 근데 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엣지콘 짜플라가 처음으로 생겼어요. 아, 이거 왜 모으는지 알 것 같아요. 처음 이렇게 딱 실물을 영접하고 나니까 왜 봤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음. 아 진짜 이 포카 너무 예쁜데 어쩌지? 이게 이천 원, 시세 이천 원 포카가 맞냐고요. 그리고 이것도 뜯어볼게요. 제 갈망, 진짜 갈망 중에 갈망 포카가 세미콜론 특전, 인터파크 특전이었는데, 엥? 대박! 특전이었는데 그거를 어제 특친분이랑 그 정한이 보라색 니트 입은 그 호프 버전 셀카 그거랑 교환을 했어요. 찍힘 하자가 있긴 했는데 어차피 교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별 상관이 없어서. 아 대박 여러분, 저 이거 부, 그 뭐지? 사기당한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아 대박, 이거 보내주셨네. 아 이게 어, 근데 슬리브 되게 특이하다. 아, 와 이거 실물 와 진짜 예뻐. 응? 이거 뭐야? 음, 되게 신기한, 신기한 슬리브네. 이거 하자 없다고 하셨는데 없겠죠 뭐. 아 명호 너무 예뻐. 음, 어, 제가 이게 다시 썰을 풀어드리자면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 트위터에서 이거를 삼천 원에 파시길래 승관이도 같이 사려고 하다가 제가 어제 포카를 사서 돈이 좀 생겼거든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돈이 진짜 없었어서 그냥 아예 안 사려다가 이거를 샀어요. 눈에 너무 아른거리길래. 그래서 샀는데 그분이 연락을 되게 계좌를 주시고 난 이후로 막 사십 분 뒤에 보시고 그래가지고 조금 어, 불길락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수요일 날에 폰을 바꾸고 왠지 모르겠는데 그 채팅방이 사라져서 트위터에서 타고 들어갔으니까 그 트위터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게 있는지. 그래서 그 오픈 채팅방이 있으면 다시 들어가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없길래 경찰서에 가서 계좌번호랑 이름은 있으니까 그걸로 전화번호를 한번 조회를 해봐달라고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번 주까지 기다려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진짜 저 이거 그건 줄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이게, 이게 왔어. 대박. 아 저 지금 아 그래가지고 신고하려고 하, 해도 계좌? 그, 아, 그 내역, 증거, 통 내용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뭐 삼천 원밖에 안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있었는데 이게 와줬어요. 아 대박. 이거 오늘도 엄청 성공적인.
반택깡이었습니다. 오, 너무 예뻐. 이렇게 명호를 사이에 두고 예쁘다. 아, 진짜 근데 민규보다 명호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명호한테 빠져가지고. 아무튼 제가 이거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의 성공적인 반택깡은 마쳐보도록 할게요.